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전문가 보아쌤입니다. 요즘 피부 탄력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피부 탄력을 높이는 간단한 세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탱탱한 피부를 유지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피부 노화 보아쌤.
피부가 탱탱하지 않고 처지는 이유 궁금하시죠? 피부 탄력 저하의 주된 원인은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콜라겐과 엘라스틴 감소. 콜라겐과 엘라스틴은 피부를 지탱해주는 중요한 단백질이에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성분들이 줄어들어 피부가 얇아지고 탄력을 잃게 됩니다. 두 번째, 수분 부족. 수분은 피부 탄력의 기본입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더 쉽게 생깁니다. 세 번째, 환경 요인. 자외선, 미세먼지, 스트레스 같은 외부 요인은 피부를 손상시키고 탄력을 빠르게 잃게 만들어요. 그럼 피부 탄력을 높이기 위한 효과적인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피부 속까지 수분 공급하기. 수분 부족은 피부 탄력 저하의 큰 원인입니다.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같은 수분 강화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해보세요. 또한 충분한 물을 섭취해 몸 안에서부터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 콜라겐 생성 촉진 성분 활용. 레티놀, 비타민C, 펩타이드 같은 성분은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도와줍니다. 아, 특히 레티놀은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비타민씨는 피부를 밝게 하면서 콜라겐 형성을 도와줘요. 펩타이드는 피부 탄력을 강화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는 LED 마스크나 미세전류 마사지 기기를 병행하면 성분 흡수율이 높아지고 효과가 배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마사지와 혈액순환 자극. 간단한 얼굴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탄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순서대로 따라 해볼까요? 일. 손끝으로 턱선을 따라 귀 방향으로 부드럽게 올려주세요. 이. 눈 밑부터 관자놀이까지 원을 그리며 마사지를 해주고요. 삼. 이마 중심에서 양옆으로 부드럽게 밀어주세요. 오늘 소개한 피부 탄력을 높이는 세 가지 비법 기억하세요. 수분 공급, 콜라겐 생성 촉진, 그리고 마사지로 탱탱한 피부를 되찾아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기 위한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그럼 보아쌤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피부 노화 보아쌤.